개띠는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하고도 굉장히 많이 친해질 수가 있어요. 그만큼 사교성이 좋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토끼띠하고도 잘 지내죠. 그래서 친구 쪽으로 이 개띠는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두 시의 데이트 홍두깨 이시안입니다. 그런 거 있지? 옛날에 그게 텔레비에서 무슨 선전이지? 만나면 좋은 친구. 제가 좀 음치예요. 그, 그런 그 씨에프 있었잖아요. 그랬듯이 오늘은 토끼띠가 만나면 좋은 띠. 토끼띠는 사람이 좋다 그러죠? 절대 좋지 않습니다. <laughs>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좋은데 성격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까칠해요. 까칠한데 이 토끼띠하고도 잘 맞는 사람이 있어요. 돼지띠하고 양띠하고 개띠입니다. 개띠하고 돼지띠들은 토끼띠하고 잘 맞는 이유가 뭐냐면요. 토끼띠가 잘해줘요. 근데 여기서 사십 대, 오십 대 요거가 틀리기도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양띠도 그렇고 돼지띠도 그렇고 개띠도 그렇고 토끼띠한테 아유 좀 까칠해. 음, 좀 까다로워. 그래서 마음 놓고 어, 농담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이렇게 하는 거 받아줄 수 있는 건 범띠밖에 없어. 왜냐면 토끼띠도 범띠하고 잘 맞거든. 토끼띠 깨갱이야. <laughs> 범띠한테. 근데 돼지띠, 양띠, 개띠들은요 다 순한 사람들이잖아요. 성깔은 있지만 순한 사람이라서, 자, 토끼띠가 만나면 좋은 띠에서 일단 결혼을 보겠습니다. 결혼을 했을 때 어떤 띠가, 내가 생활권이 별로 없어. 내가 토끼띠야. 내가 토끼띠인데 나는 생활권이 별로 없고 돈 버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이게 내가 이제 남자고 여자고 돈 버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그럼 양띠를 만나세요. 양띠를 만나면 결혼 생활 하면서 돈은 모아질 것 같아요. 근데 뭐 취미가 같고 뭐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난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서로 깍듯하게 결혼 생활은 정말 금상첨화로, 이런 사람이 맞는 사람이 있나? 어, 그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토끼띠가 결혼이나 아, 이렇게 여인으로 만나고 뭐, 뭐 남자친구로 만나고 이랬을 때는 양띠가 가장 좋다. 그 다음에 돼지띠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토끼띠가 좀 이게 성질이 급해서 앞서가갖고 옛말에 이야기 있듯이 거북이한테 졌듯이 잔머리에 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머리는 잘 돌아가요. 그런데 사업상에는 어, 내가 커다랗게 뭘 벌리고 이렇게 하는 건 잘 못해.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 할 수 있는 상대가 돼지띠입니다. 그러니까 돼지띠는 밀어붙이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이럴 때는 토끼띠는 돼지띠를 만나서 하세요. 양띠를 만나서 하면 안 됩니다. 되돌리기 해서 보시고 그렇게 보세요. 자, 개띠는 어떻게 해요? 개띠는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하고도 굉장히 많이 친해질 수가 있어요. 그만큼 사교성이 좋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토끼띠하고도 잘 지내죠. 그래서 친구 쪽으로 이 개띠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지인이었을 때, 나와 내가 무슨 고민거리나 이런 거 털어놨을 때 말을 잘해주고, 토끼띠가 좀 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띠 같은 경우는 좀 강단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거를 알고 있고, 그러니까 말은 토끼띠가 더 많지만 개띠가 아는 거는 더 많아요. 그래서 개띠하고 무슨 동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사업하는 데에는 아까 제가 돼지띠도 얘기도 하고 양띠도 얘기했지만 개띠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개띠의 도움을 받으면 괜찮아. 동업이 아니야. 내가 뭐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되지? 어디에서 하면 되지? 어디서 어떤 사람하고 하면 되지? 어떻게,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개띠입니다. 그래서 토끼띠들은 나 혼자 스스로 내가 뭘 발전하기 이렇게 있는 것보다 돼지띠, 양띠, 개띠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나면 다 좋은 친구야. 그러니까 어, 토끼띠가 만나서 좋은 친구가 되고 지인이 되고, 그리고 만나면 그런 거 있잖아. 나는 너만 만나면 좋은 일이 있더라. 나는 너만 만나면은 누군가 꼭 싸우더라. 제가 그 꿈에 아버지, 친정아버지가 보이면 항상 싸워요. 그때는 뭐 결혼 생활을 했을 때니까 지금은 아니지만. 근데 바뀌었어, 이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돌아가신 지가 지금 꽤 됐어요. 이십 몇 년이 됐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요. 신 받고 제가 두 번 아버지 꿈을 꿨거든요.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엊그저께 또 나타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랑 싸울래나? 조심해야지. 안 싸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바뀌기는 해. 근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토끼띠가 만나면 좋은 띠는 돼지띠하고 양띠하고 개띠니까 여기서 결혼할 사람, 그냥 만날 사람, 어, 같이 장사를 할 사람, 친구로 같이 갈 사람, 이게 제가 구분해 드렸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만나면 특별하게 내가 뭐, 어, 슬픔에 잠긴다거나 뭐 이랬을 때는 이 친구를 만나서 얘기하고 아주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토끼띠들, 어, 마음도 여리고 좋은 사람들이기는 하지만 내 말이 칼이 돼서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상대방 말을 많이 경청하시고 칠, 팔월 달에는 말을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두 시의 데이트였는데 아마도 이게 저는 이제, 이제 죽을 때까지 두 시의 데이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간편하고 좋네요. 사람은 살아가는데 편하고 요즘에 나이를 먹으니까요, 옷도요 가벼운 게 좋고 시원한 게 좋고 단순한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바뀌어 사람은. 그러니까 토끼띠 여러분들 돼지띠, 양띠, 개띠 선별해서 <laughs> 만나셔가지고 직종대로 직업대로 이렇게 만나시면은 살아가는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